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국정 운영을 하는 지혜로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의 바른 정치 이념으로 무너졌던 하나님의 창조 질서들이 다시 세워지게 하소서. 차별금지법의 채택과 실행을 막아주셔서 하나님 앞에서의 국가적인 도덕 상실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태아의 생명도 귀히 여길 줄 아는 사회가 되게 하셔 연간 수십만의 허망한 태아의 죽음을 막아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 인구 절벽의 현 사태를 대응케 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이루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혼란스럽게 하는 정치 세력들은 사라지게 하시고 단결하여 국가를 이끌어가는 정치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의 평화로운 통일을 통하여 북한 땅의 백성들에게도 복음의 기쁜 소식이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 한국의 교회들이 마음과 뜻을 모아 하나님께 부르짖는 호국의 영적 전쟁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의 끝에서 방심하지 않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전 국민의 건강과 보건을 지켜 주시옵소서. 자라나는 세대들의 요셉과 같은 다니엘과 같은 영성을 허락하시고 부어주셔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세워나가는 주의 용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함을 어려서부터 몸으로 체득케 하시고 대한민국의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어 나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세계 구석구석에서 대한민국의 국위 선양을 하는 수출 역군들과도 함께 하시어 조국에 대한 자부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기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